그 선생님은 어디 살고 계세요?
지금 현재는 양산인데 조만간 이사를 부산으로 갈 겁니다.
아, 지금은 양산인데 부산으로.
예, 예.
나이는 지금 몇이세요?
67세요.
사별하셨어요? 이혼하셨어요?
예, 제가 이혼해갖고, 이혼을 아주 옛날 젊었을 때부터 해갖고, 평생,
몇 살에 하셨어요, 이혼은?
26살? 제가 연애해갖고 일찍 결혼해갖고 아들 하나는 그쪽에서 데려가고 혼자 생활을 했죠.
아, 그러면은 아들 하나 있는데 남편이 키웠네요.
네네.
그 40년이 넘었는데, 선생님.
예, 예, 예.
아이고, 그 혼자 계셨는데 왜 재혼을 안 하시고 혼자 이렇게 사셨어요?
그냥 형제가 많이 있어갖고 크게 어려움도 없었고 그래서 그냥 또 제가 하는 일이 한 20년 정도 미용실 하다가 그냥 저는 이제 그만두고 동생은 지금까지 하고 있고
예, 예. 아, 미용실로.
하다가 저는 이제 그만두고.
예. 그래, 이제 뭐, 이 생계 걱정을 안 해도 되니까 남자가 필요 없었다 이런 말씀으로 들리는데요.
네. 예, 돈은 뭐 많이 있고 그렇진 않지만은 제가 죽을 때까지는 크게 신세 없이 제 돈 갖고 먹을 수 있을 정도입니다.
예. 아, 그래. 미용실 해가지고 좀 저축을 하셨는가 봐요.
예, 그래가지고 저는 제 뭐 크게 욕심도 없고 저 집 하나에 제 먹을 만큼만 가지고 있습니다.
예, 예. 집 하나 가지고 있고, 뭐 아파트를 가지고 있다는 거예요.
네. 연대구 바로, 예?
아파트를 가지고 계시다는 거예요.
예, 부산시에 월세 났다가 원래 집 두 개였었다가 하나 팔고 지금은 이제 월세 났는데 월세 그난 집으로 들어가려고 지금.
예. 아, 그래요.
네.
이제 부산으로 조만간 이사를 가실 것 같고, 그 지금, 예, 지금은 그러면은 또 사람을 만날 그런 어떤 생각을 가지고 계신 거예요?
이사를 가야, 네, 가야 됩니다. 주위에서 나이가 더 들면은 못 가고 이제는 이때쯤 돼서는 누구 의지할 수 있는 사람이 필요하지 않겠느냐고.
예. 아,
그러고 형제들도 이제 그 원래 딸 세 명인데 제가 두 번째인데 오빠도 두 분 계시지만은 형제들끼리 사이가 좋아가지고 사실은 별로 뭐 살아가는데도 그렇고 힘드는 게 없었는데 그런 이제 언니가 나이가 들고 또 동생도 그렇고 그래서 누군가를 기다릴 수, 아니, 뭐, 의지할 수 있는 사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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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런 사람이 있었으면 좋을 것 같아서 그래요.
아, 그런 사람 한 사람 있어야지.
예, 그냥 꼭 뭐 산다, 안 산다, 그걸 떠나서 제 이야기를 좀 진심으로 믿어주고 서로 좋은 친구도 좋고
예. 어, 어, 예, 예.
아니면은 뭐
재혼, 재혼해도 되고,
서로 같이 살아도 되고 그냥 그 호적은 상관 안 하고 혼인신고는 안 하고.
예. 아, 혼인신고는 생각이 없고, 아, 뭐, 친구처럼 지내도 되고, 사실혼으로 살아도 되고,
네, 그냥 사실혼으로. 지금 나이에 혼인신고하면은
예. 선생님이 재산이 좀 있어가지고, 예,
<laughs> 아, 그렇지는 재산 갖고도 그렇지, 그래, 뭐 서로 좀 복잡하지 않습니까? 그죠?
예, 그 무슨 말씀인지 알겠습니다, 선생님. 그 선생님 키는 한 얼마 정도 됩니까?
음, 57에 지금 51kg면 굉장히 날씬하고 그때부터
예.
지금까지 운동 외에는 다른 거 하는 거 하나도 없습니다.
아, 운동을 좋아하시는가 봐요.
등산도 많이 했고 뭐 헬스, 지금도 헬스하고 예, 날씬한 편입니다.
예, 예. 아, 그러니까. 이제 지금은 미스 양산이지만 부산으로 가면은 미스 부산이 되겠네.
아, 네, 그렇죠. 10월 13일 날 이사 갈겁니다.
<laughs> 언제요?
10월 13일 날 좀 한 5개월 정도 남았죠.
아, 이제 그 계획이 그렇게 잡혔네요.
네네.
예. 그 선생님, 홍동심 TV는 누가 소개해서 전화하신 거예요?
네, 우리 동생이요.
아, 친동생이?
네,
아, 친동생은 뭐, 저기 남편이 있어요?
네,
아, 그래. 아, 친동생이 이제 홍동심 TV 보다가 여기 저기 전화하면 좋은 분 만날 수 있다고.
네. 한번 해보라고. 또 저도 고향이 산청이거든요.
아, 산청 어디신데요?
단계요.
아, 그 단계 좋은 데인데.
예, 어렸을 때 나왔어.
어,
좀 젊었을 때 나왔죠. 일찍 나왔죠.
그래요.
네.
아이고, 더 반갑네요, 선생님.
아, <laughs> 반갑습니다.
어, 그, 저기, 그러면은, 뭐, 이상형이랄까, 남자분은 어떤 스타일 남자분 좋아하는지 한번 말씀해 보세요.
저는 술, 담배 안 하시고요.
예.
좀 조용조용한 사람. 저도 술, 담배, 술 아예 못하고, 뭐, 춤 같은 이런 것도 없고, 저는 운동을 좋아하지만은 또, 뭐, 주위에서 저 형부도 술을 좀 잘 드시고, 그래서 술 먹는 사람이 원래 싫어했었고요.
조용조용한 사람? 예. 예.
아, 그래. 술, 담배 안 하는 사람. 그 다음에,
예, 조금 자기 관리를 한 사람이 좋고 또 좀 능력도 뭐 아주 없어도 제 거 안 얻어먹을 수 있는 사람.
어, 어. 아, 그래. 뭐 도와주지는 못할 망정, 이제 본인 앞가림은 해야 된다.
저도 뭐 상대한테 예, 제 것만, 예, 자기 거는 자기가 할 수 있고 전직이 뭐 그냥 지금 그 직업은 크게 그리 안 따지지만은 예, 그렇게 된 사람, 놀고 있는 사람.
아, 예. 놀고 있는 사람.
네.
아, 일하는 사람은 안 되고.
그래갖고 저는 물론 외국 여행은 젊었을 때만 몇 번 갔지만 우리나라를 구석구석 그냥 구경을 한번 하고 싶거든요.
아, 아, 그, 둘이 놀러 다니려고 이제 일 안 한 사람을 찾는다, 이 말이네요.
여행으로. 예. 전국적으로. 예, 물론 제가 시간이 있어갖고 친구들하고 친구 5명 해갖고 뭐 국내는 많이 다니긴 다니지만 그래도 그게 어디 유명한 데만 갔지 구석구석을 한 번도 안 가봤거든요.
예, 그래. 그리고 또 여자끼리 가는 거는 별 재미가 없거든.
아, 그것도 아닙니다.
남자하고 둘이 가야지.
아니, 아닙니다. 그것도 5명이 딱 해갖고 꼭 같이 뿜빠이 해가지고 그래갖고 뜻이 맞아갖고 참 재밌었어요.
아,
근데 친구 하나가 갑자기 몸이 안 좋아 죽고 하나 이사 가고 그래갖고 세 명이 하려니까는 그 한 번 깨지고 나니까 잘 안, 또 다시 그런 조합이 구성이 안 되더라고요.
어, 예, 그래. 그 적절한 시기에 전화를 잘 주셨네.
그래서
그 남자하고 같이 손잡고 여행 다니는 그게 더 좋다.
예, 그래 저도 건강하니까 저는 나이가 그리 돼도
예, 어,
뭐 제가 자랑은 아니고 들은 이야기를 한다면은 한 60초, 60도 안 본다는 소리를 많이 듣거든요.
예. 아, 그러면 50대라는 소리를 듣는다, 이 말씀이네요.
예, 뭐, 잘, 좀 못 보는 사람은 50, 뭐, 몇 살, 이래갖고.
음, 그래.
예, 제가,
아이고, 그러니까 미스 부산이지.
아니, 살도 안 찌고 그래 놓으니까, 날씬하고, 옷 예쁘게 잘 입고,
원래, 날씬하고, 예. 아, 옷도 예쁘게 잘 입고. 그럼 연예인으로 치면,
비싼 거는 아니고, 비싼 거는 아니라도, 그렇게, 뭐, 이제, 제 관리는 제가 하는 편이죠.
예. 그럼 연예인으로 치면은 누구 좀 닮았다고?
아니, 그런 거는 모르겠고, 일단은 제가 누구라고 하기는 그렇고, 뭐, 그렇게 갑자기 물으니까 누구를 한번 생각 안 해봤어요.
음. 예, 예. 그래, 그건 알겠고요. 그 결혼 생활을 어디서 주로 하셨어요?
부산으로, 부산에서 여태까지 있다 양산에 지금 집에 그 사가지고 지금 한
예.
그거 이번에 팔고 제가 이리 있거든요.
예, 예.
그러니까는 한 5년 정도 양산에 있다가 이제 제가 네, 네, 집이 없어가는 집이 그거는 여태까지 월세를 놨었고
아, 그러면 다시 이제 부산으로 가시는 거네요. 예. 그 선생님 그러면 음식도 잘하시겠네.
그
음식.
죄송한데 혼자 이렇게 돌다 보니까 음식은 몇 가지 잘하는 거는 잘하는데 뭐 제가 먹는 거 이런 거는 제 먹는 거는 잘합니다.
예. 그럼 뭐 선생님은 어떤 음식을 좋아하세요?
저는 좀 뭐 야채 위주로 빵도 좋아하고
아, 예?
빵도 좋아하고 예, 야채 같은 거 이런 거 잘 좋아하고 뭐
빵, 빵. 아, 그 육류는 안 좋아하시고?
회는 별 먹기는 먹되 별로 안 좋아. 고기도 먹기는 먹되 그렇게 뭐 자주 먹는 편은 아닙니다.
아, 그래.
음.
뭐, 다 자기 그 식성이 있고 그 취미가 다 다르니까, 그죠?
네.
예.
요즘 저는 나이가 적은 사람보다도 조금 있는 사람이 편안하게 느껴지고 또 좀 점잖하다고 생각하는 편이에요. 크게 나이는 많이 이제 물론 더 젊으면 좋지만은 나이 갖고는 크게는 많이 안 따집니다. 자기 능력 되고 자기 거 먹고 나는 그 사람 거 뭐 조금 더 정도만큼도 그거 뭐 생각 안 할 거고.
아, 욕심을 안 내고.
네네. 서로 뭐, 예,
그래. 그래, 그래 하면 되지, 그래.
예, 그렇다면 건강,
그래. 선생님, 그, 저기 오늘 전화 잘 주셨고요. 이제 그, 뭐, 여러 가지 상황을 고려할 때, 이 한 사람을 만날 때가 되지 않았나 하는 생각이 드네요, 선생님.
네.
좋은 분 찾아가지고 제가 한번, 소개해 드리도록 최선을 다할게요.
아, 예, 그래 주시면은 저도 그만큼 보답을 할게요.
예. 그래요. 꼭 보답하세요.
아, 그건 저는 장난이에요.
예. 그래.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예, 예.
수고하세요.